지난번에 강의한 중에 생각나는 말, 문학은 뭐라고? 문학은 글로써 표현하는 뭐다? 예술이다. 그거 하나만 기억하면 좋겠어요. 수필도 문학이잖아요. 문학은 글로써 표현된 예술이다. 그것도 언어를 예술적인 표현으로 했을 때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그 문학은 인간과 사람들의 그 진실을 잘 묘사하는 글이죠. 예술적인 글이죠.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는 공도경 선생님이 그 수필에 대한 것을 강의했는데, 오늘은 성기적 교수님이라고 <clears throat> 수필 시대를 <clears throat> 발행하고 있는 선생님은 책이 뭐 100권도 더겠죠. 160권쯤 되는데, 그분은 시도 쓰고 수필도 쓰고 문학 평론도 하시고 다양한 문학에 아주 대가세요. 그분은 이번에도 한국에 가서 얼굴 뵙고 왔어요. 충정로 사람들이라는 시비가 그 오피스 옆에 있는데 전국에 굉장히 한 30개가량의 시비가 있어요. 고향의 조치원에도 고향이라는 시비가 있는데 참 괜히 정겨워요. 그런 거 보면. 이분은 지금 이제 80대가 됐는데도 활동하는 거는 뭐 40대, 50대, 60대를 버금가는 정력가세요. 아주 정열이, 글 쓰는 정열이 아주 타고난 분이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분이 쓴 글을 발췌해서 수필쓰기란 어떤 것인가, 그냥 타이틀만 큰 것만 봅니다. 1번, 수필은 문학이다. 글로 정말 적어내는 수필은 문학이다. 그냥 줄 뻑뻑 그어가면서 오늘만이라도 머리에 기억하고 또 넘어가시죠. 이 수필이라는 학문은 옛날부터 장르에 넣었다 뺐다 또는 글이다 아니다 하는 많은 문제가 갈등적으로 많았었어요. 그런데 사실 좋은 수필이란, 지난번 시간에 좋은 수필이란 공도경 선생님은 즐거움을 주기만 해도 아주 좋은 수필이다, 그런 강의를 했었어요.
그래서 수필에 어떤 사람은 유머 감각이 있는 글을 쓰고, 어떤 사람은 지혜로운 글을 쓰고, 어떤 사람은 또 자기 삶에 내 아이, 내 얘기, 남편 얘기, 와이프 얘기, 삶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도 한 방편이겠죠. 그런데 그것을 무슨 수필이냐 그런 문제를 많이 대두하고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수필은 문학이다 1번 대충 한번 쑥 훑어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수필가의 자세 한번 또 쑥 훑어보시고, 송기적 선생님은 수필은 태생적으로 학문적 내용과 예술적 형식을 가진 글이다 라고 정의했어요. 예술적이죠. 수필도. 옛날에는 붓 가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쓰는 것도 글이다 했는데 정기적 교수님은 그건 아니다. 그래도 체계가 있고 뭐 제시하는 게 있어야 수필이 아니겠냐 그런 것을 말한 분이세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해요. 낙서만 찍찍 했다고 해서 수필일 수는 없어요. 그래도 내가 생각하는 뼈대가 있어야 되고 제시하는 게 있어야 되고 느끼는 것이 있어야 되고 때로는 배울 것도 많잖아요. 우리 이사장님 요새 글 많이 쓰셔갖고 책을 뭐 엮고 있는데 커밍 순이에요. 아마 아무리 늦어도 가을에는 큰 잔치를 하게 됐는데 진짜 기쁜 일이에요. 이분이 제가 만난 지가 10년 됐는데 수필가가 된 거는 한 3, 4년, 3년, 3, 4년 됐는데요. 글을 너무나도 열심히 쓰세요. 밤을 태우시고 쓰는가 봐요. 잠도 안 자고 쓰시나 봐요. 글을 <laughs> 저번에 글을 읽으면서 아유 어쩌면 이렇게 많이 다양하게 나는 만나다 사제 분비물 같은 걸 왜 기억이 지금까지 나는지 몰라요. 그 특수한 것을 보고 그렇게 글을 쓰신다는 거는 굉장한 좋은 일이에요.
이번에도 몇 편이죠? 6편까지 1부, 2부, 3부, 4부, 5부, 6부까지 나가면서 60편이 넘는 글이 실렸어요. 근데 하나같이 주옥 같은 글이에요. 붓으로 손 가는 대로 붓 가는 대로 그냥 쭉쭉 쓰는 게 아니고 논리적인 것도 있고 또 정확한 통계가 필요한 건 통계가 필요하고 이렇게 쓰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수필 쓸 때는 이게 접하지 않아야 될 게 많아요. 내가 감정에 A라고 A를 계속 주장하거나 그거를 옳다고 생각하는 거, 그런 거 안 돼요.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정식으로 데이터가 나온 것이 아니면 그리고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서울에 가니까 무슨 정당도 완전히 구별돼서 나를 쳐다보고 물어요. 그래서 나는 정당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것도 아주 너무나도 정확하게 묻더라고요. 근데 사실이 또 없어요. 저는 그 다음에 세 번째 나갑니다. 많이 나갔어요. 세 번은 수필의 예술성에 대해서 강의를 이렇게 하셨는데 눈으로 쭉쭉 읽어보세요. 인간의 영혼과 운명을 제시하는 기능으로서 문학이 존재한다. 굉장히 어려운 말이지만 참 좋은 말이에요. 인간의 영혼과 운명을 제시하는 기능까지도 문학이 존재한다. 쭉 보면 밑에는 언어는 수필을 문학의 장르에 포함시켜 예술이라고 규정할 때 그것을 하나의 질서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니까 손 가는 대로 붓 가는 대로 아무렇게나 막 쓰고 좋은 수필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마지막 줄에 가서 수필이 예술 형식으로 이해된다면 다른 예술 형식과 어떻게 분리되어야 하고 달라져야 하는가에 관하여 계속적인 구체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결론으로 가서 점이 5개가 있는데 하나만 써도 좋고 2개 써도 좋고 3개 써도 좋고 수필에 대한 결론을 쓰는 거예요. 지금은요. 네.
수필은 뭐다? 메꿔보세요. 그 점을. 그래가지고 수필을 내가 만든 정의를, 지난 시간에 배운 것도 내가 정의하면은 정의가 되는 거예요. 피천득 선생님, 공덕영 선생님이 하는 말, 나는 즐거움을 주는 게 수필이다. 아, 나는 내 개인적인 이야기를 많이 쓰는 게 수필이다. 하여튼 5개를 찾을 수 있으면 참 완벽한 거고요. 2개만이라도 한번 찾아보세요. 최승희, 알았죠? 네. 68년생 메꿨으면 68년생 몇 개 메꿨어요? <laughs> 아니, 젊은 사람들, 아니 68년생 한번 불러보면 좋지. 그래서 수필 쓰기의 실제에 대해서는 1, 2로 나가고요. 5월달은 시와 음악의 밤 공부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또 바빠지고요. 부회장들 순서가 되겠어요. 5월달 강의는. 캐런 씨, 배인자 씨, 정승원 씨 다 등단된 사람들인데 수필을 강의하든 시를 강의하든 아니면 그냥 문학 전반에 대해서 강의해도 좋아요. 세 분 중에 1, 2, 3를 정해서 6월달 안 하고 7월달, 8월달 안 하고 9월달. 그러니까 5월달 그리고 9월달, 10월달 이렇게 나가겠어요. 그 부회장 세 사람이 끝나면 저기 이사장이 가고, 이사장님 말고 아 나도 한번 내 차례를 하겠다 하는 사람은 언제라도 사인을 주시면 됩니다. 자, 68년생 몇 개 썼어요? 한 개? 한 개라도 불러. 최승희 한 개라도 쓰셨어요? 아이고 참. 천은숙 한 개 썼어요? 아니 수필이라는 결론을 쓰는데 왜 힘들어? 두 번씩이나 강의했는데. 나는 저기 정승원 부회장님 한 개만이라도 말하세요.
저는 그때도 저 수필은 청자연적이다 하는 거 한번 말씀드렸고요.
<laughs> 그 피천득 선생님의 얘기로?
그런 생각으로 수필을 썼어요.
오케이.
수필은 작가의 인생관과 인생관이 나타나야 이렇게 그냥 은연중에 나타나요.
그렇지.
써놓으면.
네.
그리고 사람에 대한 또 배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도 그거를 학문적으로 이론적으로 쓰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재미있게 읽어나가다가 은연중에 아, 이 사람이 무엇을 말하는구나 하는 거를 깨달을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이 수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좋았습니다. 역시 수필가는 달라. 저거 정식으로 등장된 수필가예요. 그것도 수필 시대에 권위 있는 정기조 박사님이 인정한 단체에서 수필가로 되셨는데 잘하셨어요. 그럼 수필이라는 거는 그럼 캐런 씨는 뭐라고 썼을까요? 회장.
네. 그 논문에 나온 것처럼 수필은 하나의 언어 예술로서 어떤 생각에 치우치지 않고 아주 자유롭게 주제 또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거, 또 인간의 삶의 그 고뇌, 또 사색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느낌을 적고 정리해 나간다.
읽어봐. 응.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 잘했어요. 수필가 시인 다 잘했어요. 저기 68년생 수필이 뭐야? 수필이란. 결론을 지금 공부하고 그 다음 공부해야 돼요. 빨리.
저는 제 나름대로의 그냥 결론을 내렸는데 나로부터 시작해서 우리로 공감이 갈 수 있는 문학 표현이라고 했어요.
어허?
말이 안 되죠.
아니, 잘 됐어. 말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사람 한 분만 더 모셔볼까요?
저 하나 여쭤볼게요.
이사장님. 그래.
아니, 여쭤보는 거예요.
여쭤?
예.
응.
저기, 여기 보니까 뭐 붓이 막 나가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저는 이렇게 계속 들으면서 제가 저번에 없어서 모르겠는데요.
음. <laughs>
수필은 그냥 내추럴하다 하는 그런 느낌이
그것도 맞아. 틀리다는 건 아니고, 그거를, 그럼,
저희가 배울 땐 그렇게 배웠어요. 붓 가는 대로 쓰는 게 수필이다.
네.
근데 손 가는 대로 다 맞아.
네.
다만, 거기에 치우쳐갖고, 목적도 없고, 뭐 하나 읽어지지 않았을 때를 말하는 거지, 자기 말 맞아요.
음. 하나 내추럴.
그럼, 내추럴도 다 쓸 수 있지. 저기, 이사장님 뭐라고 그러셨는지 한마디만.
한마디요? 아, 저는 너무 수학적이라 죄송해요.
뭐라고?
<laughs> 수학적이라.
자, 잘 들어봅시다.
수필은 섬세한 관찰력과 다양한 감성으로 만물을 글로 그려내고 지식과 지혜를 첨부하기 위하여 자신도 공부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재미와 교훈을 주며 내 삶을 돌아보고 올바른 방향을 잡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이건 박수가 딱 나오고 힘을 드려요. 감사합니다. 수필가 곧 coming soon. 우리 수필 출판 기념물 또 즐겁게 한번 할 텐데 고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수필 공부에 실제로 들어갑니다. 제 글인데 최정선이가 한국 갔다 와서 그 고단한 중에도 또 원고를 썼어요. 왜 썼냐? 원고가 부족하다길래 썼는데 카나다 그분이 또 냈대요. 아우 그러냐 그럼 내라. 근데 그 다음에는 또 오기순이 또 냈대요. 그 내용을 보니 4월 달에 지체하, 정박 지체하의 날이래요. 그거에 대해서 쓴 거 또 보냈대요. 그래서 저는 언제 나가게 될지도 몰라요. <laughs> 근데 이거를 지금 공개하는 이유는 찾아내세요. 이 지금 단락을 몇 개로 나누는가 하면은 좀 많이 잘라놨어요. 세월이 1. 막 낙서하세요. 거기다 1. 제 경우는 그걸 왜 또 자르고 단락 2로 했는지. 그 다음에 3, 4, 5, 6.
여기가
네, 이럴 때는요, 이런 문장이 붙었으면 찢으세요. 그래야 공부돼요. 이거 왜 이렇게 찢냐 하면은, 그 다음에 단락 7. 수필쓰기의 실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벌써 10까지 나눴.
아, 우리한테 표현하라, 우리한테 표시하라는 거예요.
네.
네.
이거를 잘라는 게 공부가 되는 이유가 또 나와요. 원고 쓸 때 앞뒤를 쓰지 마세요. 앞뒤를 이렇게 쓰지 말라고요. 공부하는 원고 쓸 때 지장이 있어요. 다듬기도 지장이 있어요. 찾기도 지장이 있어요. 이거를 짜서 이렇게 양쪽에 놓고 1단락만 보세요. 지금. 세월이 어쩜 이리도 빠른가. 다시 찾은 것은 11년이 훌쩍 지났다. 친구가 지난 사진 한 장을 가지고 와서 돌려가며 보았다. 선명하게 찍힌 2008년 강남 호텔 커피숍에서 찍은 것. 한국 방문 증거였다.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발랄한 모습이었다. 이제 1단락을 이렇게 1이라고 써놨어요. 그러면은 이제 1서부터 이제 나누 쓰기 실제예요, 이거는. 그럼 1단락을 나눠놓고 2단락을 뭐하나 이거를 띄었는가? 그 사이 나라는 놀랍게 발전한 선진국의 모습이다. 화장실은 완전 옛날 모습은 흔적 없고 산뜻한 분위기로 줄서기 모습도 옛날을 초월했다. 도로 또한 청결하다. 근데 이거는 붙여도 되는데 왜 뗐을까?
그런 거를 자꾸 구별해 주세요. 이런 거를 다 붙여도 되지 않아요? 1단락으로?
이걸로 위의 내용하고 너무 완전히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그랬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실제로 두 번째로 들어가는 거는 여기 세월이 들어갔는데 그 밑에 또 세월이 들어갔나. 같은 단어, 같은 용어를 쓰지 않도록 해야 돼요. 이게 아주 굉장히, 그래서 이 두 개를 놓고 이따가 보면 세월 여기 나왔는데 여기 또 나왔네. 이 지역에 어떤 사람이 신문에 글 쓴 거를 제가 같은 글을 이렇게 쫙 놨는데 16개가 나왔어요. 단어 같은 게. 제가 이렇게 줄을 쳐면서 읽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1단락 쓸 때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보는 이유가 그 단어가 이쪽에 또 있었나. 번복되는 단어가 없어야 좋은 글이에요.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부호는 많이 찍지 않는 게 좋아요. 눈 어지러워요. 그랬었어? 자꾸 물음표를 써. 물음표에서 뭐 할 건데요? 답 알아서 뭐 할 건데요? 그럴 때는 부호보다는 물음표보다는 그냥 점 찍으세요. 얼마나 좋은가. 너 얼마나 좋으니? 답해서 뭐 할 거예요? 그런 거 뒤처리가 골치 아플 때는 부호를 많이 안 사용해요. 그 다음에 이제 3단락에서 3파트에서는 거기 터미널이 KTX 이런 것들이 나오고 저 지하철 얘기가 나와요. 그럴 때 1번부터 11번까지 지하철이 우리는 22번째다 그렇다고 해서 1, 2, 3, 4 그래갖고 12, 12개가 아니라 22개를 다 늘어놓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이 제목은 한국을 방문하다니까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돼요. 만약에 지하철이 개통하기까지의 역사, 그럴 때는 다 써야죠. 20개를. 그런 거. 그래서 너무 골치 아프게 많이 붙이지 않는다. 그 다음에 4번. 저는 이번에 한국 갔더니요, 너무너무 사람들이 부자가 됐어요. 돈 쓰는 거는 물 쓰듯 해요. 백화점에 우리 미국에서는 다 일하는 시간에 거기서는 그냥 돈 뿌리고 다녀요. 먹는 거 너무너무 다양하게 있는데 그거 먹으러 다니고 옷 사는 데도 가니 뭐 그냥 하나 사는 게 아니야. 보따리로 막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아마 장롱이란 데서도 다 못 입을 거래요. 미국에서 하는 사람은 너무너무 검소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입는 옷차림도 검소하고 돈수 여기 백화점에서 그렇게 몰려가서 보따리 보따리 사는 사람 못 봤거든요. 미국에 와서. 그래서 내가 몇 년 만에 미국이 한국이 이렇게 차가 나게 제가 보았구나 그랬어요. 물론 우리나라 잘 사는 거 좋죠. 발전한 거 좋죠. 근데 그건 표현은 안 했지만 민도는 아직 멀었어요. 민도. 제가 저기요 택시를 타려면 이쪽에서 타요. 저쪽에서 타요. 그러면은 저쪽이라든가 아유 모르는데 이렇게 그냥 몰라 이렇게 하고 가요. 그래서 아 이건 너무 젊은 사람한테 물었나 보다. 그리고 이제 날 또래 늙은 사람 할아버지한테 저기요 택시 타는데 이쪽 방향에서 타요. 저기 어우 길 건너셔야 됩니다 이래요. 그래서 아 세대가 그래도 <laughs> 젊을수록 너무나도 민도가 얕구나. 참 아직도 멀었구나. 친절하구나. 저기 일본이나 미국서도 그랬어요. 길을 물었을 때 아주 온 정성을 갖추고 그 몇십 년 전에 일본 그 초등학교 교원학 갔는데 물으니까요. 그 <clears throat> 청년이 거의 집 앞에 이 대문까지 들어가는 거 보고 가요. 이야, 그렇게는 안 하더라도 몰라요? 손가락을요. 그냥 모르는데 이거 아니야. 몰라요. 그래. 민도 아직 멀었어요. 나라가 발전하고 부자가 되면 뭐예요? 우리가 참 잘 가르쳐야 돼요. 우리 집에 있는 자식부터요. 정말 이거는 수필만 찾는 게 아니라 실생활에서 우리가 가르쳐야 돼요. 어른들이 되면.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여기 이름들이 나온 게 있고 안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것도 질문할 사람이 있겠죠? 어릴 때 친구 60년 된 유조원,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김가 이가 요렇게만 났었어요. 그 사람이 이름을 밝혀도 되는가를 혼자 먼저 생각해야 돼요. 이런 거 쓰실 때.
그리고 가능하면 성만 쓰든가 가능하면 이름은 안 쓰는 게 좋아요. 더더구나 좁은 지역에서 이렇게 누가 K 밥을 먹었다, K하고 먹었다 그러면 되는 일이지. 거기다 김말자와 먹었다. 그것도 식당 이름을 대가면서 그것도 별로 좋은 글이 아니에요. 그럴 때는 그리고 어느 교회에 가서 참 은혜를 받았다. 어느 절에 가서 무슨 일이 있는데 누구가 와서 이렇게 자세하게 하는 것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미 익히 알려진 분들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어디까지 나갔지? 파트 7 이제 끝납니다. <clears throat> 영인문학관에 가서 이어령 전 부인을 만났다. 문인이니까 만났는데 이어령 선생님은 지금 암에 걸렸는데도 병원도 안 가고요. 치과하고 있어요. 제가 갔을 때도 안방에 그 안에 계셨는데 다 옛날 같으면 만나서 또 반갑다 그러고, 김춘수 꽃준 사람 무슨 행사 때도 이어령 선생님하고 강인숙 선생님하고 저하고 거기 같이 갔었어요. 그때 모습은 보지도 못했어요. 건강이 첫째인데. 그 다음에 8번 이렇게 이제 고국 방문을 이렇게 늘어놓다 보니까
친절히
8번 <laughs> 참.
1번이 7번 하셨는데 7번을 늘 생각하는 게 7이 아닌가요?
7번 할 차례야? 그러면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현직에 근무하는 사람 같은 사람은 이름을 쓰지 않았어요. 정식 교감이라든가 뭐 그냥. 근데 제가 이번에 감동했던 거는 36년 전 제가 6학년 담임할 때 맡았던 그 제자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 좋고 너무너무 그 옛날 선생님 무서웠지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렇지만 좋은 얘기를 해서 지금도 여자애들이랑 다 선생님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모인다고 <laughs> 하는 걸 거절했어요. 제자를 비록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을 때 제자지만 지금은 40대 중반이 된 성인이 돼서 자기 맡은 일을 잘하고 있는 거 아주 행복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8번은 우리 회원들 만나러 그 여수 조영심 기자 그 시인을 만났고요. 부산의 서랑화 낭송가 그 사람을 만나서 제가 정말 보람있게 여성문학회 멤버가 이렇게 먼 데서 사는 데를 만나서
이게 왜 같은 연분인데 앞에
좋았어요.
아니 왜 또 왜
하고 단락을 나누셔서.
나누진 않았는데
어?
아니 저기가 지금 굳이 나는 10인데.
연결해서 말씀하시는
아니, 단락이 나눠지는 것에 있어서요. 저희가 얘기하는 게 6번이 어릴 때 친구를 만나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을 만나시고가 6인 것 같아서 저희는 그걸 6위로 하고
<laughs>
어릴 때 친구.
늘 생각하던 몽골의 산 그게 7번으로 갔거든요.
그 용인문학관에 가서가 용인문학관이 7번.
괜찮아요. 자기 마음대로. 나는 이건 공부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걸 나눠야 되는 거예요?
아니,
네.
또
아니요, 아니요.
문학관은 7번, 8번은 이제, 네.
이거 딴 얘기잖아. 그게 7번.
저는 이렇게 나눴는데요. 붙여도 괜찮아요.
같은 날 사람을 만나는 거라고.
단락이 나는 두 개 붙이고 싶다 그러면 붙이면 돼요.
네, 나는 그거, 예, 그렇게 했어요.
근데 단락을 너무 많이 안 붙이고 5단락으로 나눠 놓으면은 길잖아요.
네.
내용도 복잡했잖아요. 그래서 제 경우는 이렇게 단락을 자른 거예요.
근데 나는 이건 사람을 만나는 거니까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수필쓰기 실제니까 마지막 시간.
네.
그 다음에 8번 이제 지나갔고요. 9번 이제 비행기를 타는 마무리. 그 다음에 이제 10번을 마무리나 9번서부터 마무리 쓸 때는 그렇게 정리를 하면은 좋겠어요. 그러면 집에 가서 제가 나누는 것과 나는 어떻게 나눠볼까 다시 한번 나눠보는 것도 공부예요. 오늘 공부는 그만 끝. 감사합니다.
아유, 옆으로 다 버렸어.